자, 이천이십오 어, 고일 모의고사 삼월 모의고사 사십일, 사십이 작문하겠습니다. 자, 그, 음, 맨 마지막에 나오나요, 그 단어가? Quantify 하는 거. 어, 이게 무슨 뜻이래요? 수량화하는 거야, 수량화하는 거야. 뭘로 나타난다는 얘기야? 숫자로 나타낸다는 얘기야. 그죠? 음. 세상의 모든 것을 수량화할 수는 없어. 알았어? 어, 그래서 사회과학이라는 게 어렵습니다. 사람들의 뭐 조사할 때 예를 들어서 행복도 조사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되게 수량화로 나타내기 되게 힘들어. 일에서 백까지 우리가 기준을 뭐 예를 들어서 삼고, 나 행복지수가 칠십이야. 자기야, 나 얼마만큼 사랑해? 십. 넌 십삼. 너 마이너스 이백, 새끼야. 이렇게. 좀 웃기죠? 그죠? 이런 것들을 수량화하는 것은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눈앞에 인식되지 않은 보물, 고등학교 일 학년 이거 뭐죠? 자, 자, 보겠습니다. 수량화가 놓치는 인간의 경험과 감정이라 합니다. 경험과 감정은 뭘로 마-, 만들 수가 없다? 수로 만들 수 없다라는 얘기야. 자, 보겠습니다. 어떤 연구가들은 view A as B, 다시 뭐라고? View A as B, 또 무슨 A as B? Think of A as B, 또 무슨 as B? Regard A as B, consider A as B, 알았죠? 네. 말해진 언어를 발화된이라다, 말해진 언어에 알았죠? 이거를 뭐로 본대? 여기 보세요. 뭐로 본대요? 불완전한이야. 알았죠? 형용사입니다. 알았죠? 무슨 절? 불완전한. 이 단어 중요하네요. 장치로 본다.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있어서, 뭐 하는데 있어서, 어, 정확한 차이를 갖다가 뭐 하는데? 포착하는데. 캡처가 획득하는 거죠. 그죠? 음. 자, 뭔 얘기했어? 우리가 말한 거 있잖아. 어? 어, 이게 정확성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어, 아까 내가 했던 예를 들어서 사랑해. 얼마만큼 사랑하는 건지 씨발 내가 어떻게 알아? 응? 음. 과학자들이 왜 그런 걸 따지고 있습니다. 걔들은 생각해, that 이하가. 그래서 정확하지 않아서 뭐라는 것이, 빨리 뭐라는 것이? 숫자라는 것이 뭐 한다고 생각한대요. represent 뭐하다? 나타내다. 또 뭐하다? 표현하다라고 하죠. 그죠? 숫자가 가장 무슨적인? 중립적이냐. 알았죠? 예. 중립적이라는 얘기는 이제 보편적이고 누구나 봐도 이제 이해되는 그러한 뭐가 된다? 어떤 묘사에 뭐가 된다? 연어가 되지 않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말해지는 거 모든 걸 갖다 다 뭘로 만들자? 수로 만들자라는 게 누구의 주장입니까? 어떠한 연구가들의 주장이라는 얘기입니다. 과학자들 얘기죠. 음. 그러나 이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삼 번 문장 위치 보시고요.
우리의 묘사에 대한 언어가 changed 뭐 되었을 때? 변화되었을 때 뭘로 시작? 숫자로입니다. 됐죠? 자, 해석되죠? 우리가 do not move. 자, 어디로 이동하지 않는데 toward가 무슨 뜻이야? 뭐뭇을 향해져. 그죠? 그러니까 어디로 향해 가지 않는데요. 더 큰 무슨 단어예요? 단어가 바로 정확성. 그러니까 정확해지는 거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지? 아, 자, 그런 얘기야. 숫자는 더 뭐 하진 않대요. appropriate 시작. 적절한이죠. 네. 뭐 찾아야 돼? 비교급 있으니까. 어딨어? 요거 찾았어야지, 그지? 아, 뭐뭐보다. 자, 보자. 말이나 음악이나 그림보다 더 적절한 뭐가 된대? 세상의 그림은 아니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아. 근데 이거 지난번에 쌤 알려주지 않았냐? 이거 내가 뭐라 얘기 안 했어? 이게 no가 아니면은 이게 뭐야? 낫이, not하고 요거의 차이 알아? 아, 이건, 이거는 뭐뭐보다 덜 뭐뭐 않다 할 때 요걸 쓰는 거고요. 얘는 정확한 뜻이 얘가 아닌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 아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나 얘나 비슷하다는 뜻이 돼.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지 말자. 알았지? 아, 여기서는 그냥 해설지에도 뭐라 나왔어? 이것보다 더 못마지 않다라고 나왔으니까 그냥 쉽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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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보다 더 적절하진 않다. 내가 볼 때는 선생님이 말한 게 말할 것 같아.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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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한가지다. 숫자도 더 잘날 건 없다 이런 얘기야. 알았죠? 예, 얘가 잘나지 못한 것처럼 얘가 다 대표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모양 별표 좀 주시고요. 문법적으로 보입니까? 네, 보여요? 네, 뭐가 보여? 분사구문이라는 게 보여야지 잘하는 거야. 그지? while은 분명하게 뭐다? 얘들아? 접속사다. 근데 난데없이 뒤에 품사가 뭐가 나왔어? 형용사가 나왔다. 의심해야죠? 뭐와 뭐가 빠졌습니까? 주어하고 비동사, 아, 동사가 빠졌습니다. 그죠? 자, 주어가 지금 뭐니? they죠. 그럼 they 쓰시고 또 뭐도 빠진 거야? are까지 빠진 거야. 음. 자, 뭐뭐한 반면에죠? 자, while. 자, 뭐한 반면에, 유용한 반면에, 뭐를 위해서? 자, specific. 무슨 뜻? 특정한이죠. 특정한. 아, 선생님, 요 단어 되게 좋아한다 했죠? 또 하나 뭐 있어? particular랑 특정한이 뭐 있지? specific이랑 또 하나 뭐야? certain. 그쵸? 요 세 가지입니다. certain, certain, particular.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라고요? specific. 특정한 목적으로 해서. 그러니까 example, 이거 예를 들어서요. 아, 이게 이제 인구 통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나왔나요? Census taking? 이게 호구, 호구란다. 호구 조사할 때 호구. 인구 통계. 인구 뭐라 나왔어? 아, 인구 조사라 나왔어요. 아. 인구 조사나 아니면 이런 거, 수입 분배. 이건 뭐, 딱 봐도 뭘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야. 숫자로 나타낼 수 있지. 얘네는 뭐 하긴 하대요? 유용하긴 하대요. 알았죠? 그런 반면에 끊으시고요. 네.
걔네들이 숫자가, 숫자야. 자, 뭐 하지 못하겠습니까? 엄청난 뭐가 있는데 가치의 어떤 정보를 뭐 하지 못한다? 자, 아, 담지 못한다가 돼야지, 그지? 그래서 뭐 한다? 시작 뭐 한다? 제거한다라는 얘기 알았죠? 다른 단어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제거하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수거 한번 해볼까? 해봐, 시작. 수거, get, rid of가 있어요. 더 많죠? 뭐 delete도 있고요. 네. 자, for example 네모 박스 치시고 저 위에 뭐가 있었니? 빨리 뭐가 있었어? however 있었어. 두 개 이렇게 연결하세요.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너네 얘기네. 어린 학생들의 미래의 삶은요. 어디에 be tied to니까 어디 어디에 묶여 있는 거죠. 그죠? 아, 어디에 묶여 있어? 니네들 점수야. 국가 테스트에. 뭐야? 빨리 한마디로 수능 점수야. 그지? 수능 점수에 니네, 니네 삶이 달려 있단 말이야. 목매 있단 말이야. 알았지? 어. 그래서 이게 엿 같은 겁니다. 어떻게 점수로 사람을 갖다가 다 평가를 하냐, 그 얘기야. 나는 더군다나 뭐를 갖다 주장한 사람이냐면은, 야, 듣기가 몇 문제? 열일곱 문제고, 나머지가 몇 문제지? 이십팔 문제잖아. 몇 문제 총? 사십오 문제, 사십오 문제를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영어 한 거를 이 사십오 문제를 다 이렇게 테스트한다는 건 나는, 나는, 이거 부- 나는 이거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는 적어도 한, 최소한 이백 문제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객관적으로 나오지. 어떤 새끼들은 뭐 자기가, 자기가 뭐 모르는 단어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약한 부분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객관적으로 시험 보려면 시험 문제가 되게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선생님 볼 때. 그래서 토익이나 토플 같은 거 공신력이 있잖아. 왜 그런지 아세요? 시험 문제가 되게 많습니다. 이백 문제 돼요, 걔네들은. 근데 수능은 너무 문제가 적습니다. 더군다나 그걸 갖다 등급을 매겨가지고 십 점 더미로 묶어가지고 하잖아. 어? 어, 재수 빠르잖아. 야, 씨발, 야, 야, 팔십구 점이랑 구십 점이랑 그렇게 인생의 차이가 나는 거야. 한 새끼는 서울권을 가고 한 새끼는 서울권을 못 가는 거잖아. 그 한 문제 때, 한 문제도 아니잖아. 이게 무슨 일이냐고. 난 너무너무 불공평하다 생각합니다. 이 수능이란 체계가. 좀 그렇다 생각해요. 음. 자, 이거 외워, 이거 외워야 돼. In fact야. 알았죠? 아, 뭐랑 똑같다고? 사실상이야. 외워야 돼. 아, 이것도 연결어입니다. 사실, 사실이라는 표현은 언제 써? In fact 언제 쓰는지 알아? 그거 몰랐지 할 때 쓰는 거야. 알았지? 어, 그거 몰랐지? 자, 뭐뭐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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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네. 이게 여기 이렇게 끊어. 아, 아니다. 여기까지가 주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라고? 주어고 여기가 동사인데 여기가 일 번이고 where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요게 삼 번이야. 그죠? 그 다음에 자, whether 해석할 줄 알자. 해봐. 시작. 이거이든. 그죠? 아, 걔네들이 뭐 할 수 있는 있든 계속 할 수 있는지, 그지? 뭘 가지고? 걔네들의 교육을 가지고, 그죠? 계속 할 수 있는지. 두 번째 시작. 어디에 있는지, 그지? 세 번째 시작. 어떤 비용으로 하는지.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다 depends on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그죠? 어디에 달려 있어?
A handful of도 외우시고요. 무슨 뜻이야? 소수야, 약간이야. 소수의 뭐야? 숫자에 달려있다라는 얘기야. 선생님이 얘기한 겁니다. 어? 어. 계속 할지, 어디, 내가 어디 갈지, 돈을 얼마큼 쓰게 될지, 이거 다 뭐야? 수능 점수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야. 근데 뭐랍니까? 이러한 숫자들은 do not account for. 이거 지난, 어제도 하지 않았나요? 뭐뭇을 뭐하다? 설명하다. 자, 뭐를 설명하지 못한다. 바로 학교의 자질, 뭐라고 해석되냐? 학교의 질이라고 나오네요. 음, 봐봐. 이렇게 돼야 돼. 좀 올려줄게요. 이게 모양이 병렬 구조인데, 그 마지막에 병렬 구조를 어떻게 써버렸어요? 그냥 and so on이 무슨 뜻입니까? 등등이죠. 그죠? 아, 등등이야. 그러니까 모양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체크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모양이. 자, 뭐를 설명하지 못한대, 시작. 걔네들이 뭐 했던? 출석했던, 그죠? 다녔던 뭐를? 학교의 특성, 그죠? 얘가 어떤 학교 다녔는지, 좋은 학교 다녔는지, 꼴통 학교 다녔는지, 알았죠? 나쁜 이거를 갖다가 설명하지 못해. 뭐가 숫자가. 두 번째 시작. 뭐뭐? 인지. 걔네들이 뭐 했는지? 튜터가 뭐죠? 어, 개인 교수를 받았는지, 그죠? 돈을 존나 많이 썼는지, 강남 출신인지, 또 뭔지 시작. 어떤 지지적인 부모가 있었는지, 그죠? 아, 또 뭐야? 어떤 시험 걱정 이런 정신적 문제도 가, 가지고 있었는지, 맞죠? 이런 거 다 알 수 없어. 뭐로는? 숫자로는. 알겠죠? 이런 여러 가지를 알 수 없다. 자, finally 마침내. 이거 그냥 외우세요. 뭐뭇은 제쳐두고. 전체처럼 외우세요. 뭐뭇은 제쳐두고, 뭐뭇은 따로 데워두고. 맞죠? 아, 뭐뭇은 첫, 첫차하고라고 하나요? 제쳐두고 할 때? 치부하고라고 하나요? 뭐뭇을 치부하고? 뭐뭇을 첫차하고라면, 아, 이게 말이 더 어려워, 우리말이, 씨발. 이거는 따로 떼어놓고야, 알았죠? 얘가 주어입니다. 있다, 뭐가 있다? 방식이 있다. 알았죠? 그러니까 요 얘기는 따로 떼어놓자, 알았지? 어떤 얘기? 자, 뭐가 있대? 뭐가 있대? 많은 방식이 있대. 알았죠? 많은 방식 따로 떼고. 어떤 방식? In which 쓰죠. 왜? 빨리 뭐 못 써서? How 못 써서. 통계가, 다시 뭐라고? 통계, 뭐가? 통계 결과가 뭐 될 수 있어? 조작하다죠. 그죠? 예. 뭐, 뭐, 니네 예를 들어서 점수가 어떻게 될 수 있어? 조작될 수 있잖아. 그지? 그치? 이런 거 안 좋은 거야. 그지? 어, 이렇게 조작될 수 있는 많은 방식, 이런 이야기는 잠깐 빼놓고, 통계 숫자로 나타나는 자체가 이런 데서 문제가 있는 거, 이런 거, 문제 있는 거 빼놓고, 또 많은 방식이 있대. 어떤 방식? 시작. 사람들의 삶을 갖다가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숫자로 뭐 하는 거? 바꾸는 것이 무슨 적으로 시작? 도덕적으로 차단하게 하느냐. 알았죠? 다, 이게 원래 insulate라는 단어는 단열시키다라는 거거든요. 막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차단하는 얘기는 도덕적으로 이제 어떻게 좀 올바르게 행동을 못하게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알았죠? 도덕적으로. 근데 내용상 중요한 단어네요. 그래서 나왔습니다. 알았죠? 네. 이 문장 위치도 중요합니다. 위치. 알았죠? 위치. 그리고 요, 그래서 뭔 얘기 나와야 돼? 요 문장 다음에 뭔 얘기가 나와야 돼, 얘들아? 도덕성에 대해서 나와야 돼. 알았죠? 예, 뭐, 사람이 고통받는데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한다, 이런 거. 혹시 이거 알고 있는 사람? Statistics가 <coughs> 단수야, 복수야? 잘 적어두세요. 네, 중요합니다. 네. 얘가 두 가지 뜻이 있어. 하나는 통계 또는 통계 자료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통계 학이 있어요. 알았죠? 알았지? 어. 근데 얘는 복수 취급을 하고 얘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알겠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자, 얘가 주어였죠? 동사 어디 있습니까? say죠? 자, 뭐가 안 붙었어? s가 안 붙었지? 그럼 얘는 뭐야? 통계 자료들이야. 알았죠? 예. 자, 뭐뭐에 대한. On 뭐라 했었겠어? 뭐뭐에 대한이죠. 자, crime 뭐에 대한? 빨리. 범죄에 대한. 또 homelessness 뭐에? 노숙. 알았죠? 노숙 문제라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에 대한? 질병 확산에 대한. 이 세 가지에 대한 통계 자료가 say nothing. 아무것도 말해주지 못한다야. 뭐에 대해서? 시작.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알았죠? 네. 말해주지 못한다. 지금 뭐 하고 있다는 얘기야? 뭐 하고 있다는 얘기야? 차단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읽어요. 뭘 읽어요? 통계 자료를 읽었습니다. 뭐로서? 보고서의, 보고서로서. 알았죠? 네, 자료로서요. 뭐에 대한? 사건에 대한. 어디에 있는? At a distance 시작. 멀리에 있는. 그치? 통계 자료 이렇게 보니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겠다 이런 거 볼 거 아니야. 그지? 어, 그 다음에, 자, 뭐뭐 하면서라는 분사구문이야. 자, 뭐 하면서 시작. 그러므로 허용하게 하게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allow 목적 to죠? 뭐 하도록? 탈출하도록. 그죠? 예, 뭐 하도록? 뭐 없이? 뭐 없이? 예, 이거 뭐라 해석하래? 동요시키되래. 알았죠? 동요되어지는 것 없이. 이게 무슨 말이야? 어떤 통계 자료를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야. 이거는 나한테는 안 일어날 거야. 나하고 뭐 상관없는 거야. 알았죠? 뭔 일이 있는 거야. 그러면서 뭐 신경 안 쓰고. 어? 그렇게 되는 거지. 음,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좋은 예시가 없냐?
자살률.
어?
자살률.
어? 지구온난화? 아, 그러네. 그러네. 지구온난화 미래에 있을 거야. 그지? 내가 뭐 지금 한다고 지구 일 도 올라가겠어? 안 올라가. 어. 아유. 하, 해석하세요. 시작. 통계 자료는 뭐다? 인간이다. 근데 어떤 인간이냐? 재밌습니다. 이거 외우세요. with 시작. with 목적어 목적 보어야. 의미가 뭐야? 눈물이 뭐 되어진 상태야? 아, 닦여진 상태의 인간이야. 야, 뭘 얘기하는 거야? 뭘 얘기하는 거야? 뭐가 없다는 얘기야, 빨리. 감정이 없다는 얘기야. 알았죠? 아. 얘는 뭐였죠? 숫자였죠? 그죠? 아, 그거를 표현한 거야. 감정을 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야, 여기가. 이거 빈칸의 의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알았죠? 이 의미가 뭐냐? 감정이 없다. 아, 아니면 뭡니까? 고통을 모른다. 이런 거야. 알았죠? 예, 고통을 모른다, 감정을 모른다, 아, 감정이 없다, 뭐 이런 거 다 되는 겁니다. 어떤 걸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뭐 해라 명령문이야. 뭐 해라? 수량화 할 때 어떻게 하래? 뭘 가지고 하래? 조심성을 가지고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죠? 예. 음, 좋아요. 예. 순서 잘 봐야 됩니다. 연결어가 멋진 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예. 그래, 순서. 알았습니까? 예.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는 너네가 하세요. 알겠어요? 그 질문만 받겠습니다. 지금 몇 분입니까? 자, 십팔, 십구, 이십 분 내가 다음 주에 잠깐 좀 해줄게요. 알았죠? 예, 저거 좀 끊어주시고.